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베다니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하면서 십이월 십팔일 토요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침 이른 시간 모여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실천하여 풍성한 열매 맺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안 우리들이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세밀하게 우리들의 귀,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시편 팔 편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그리고 백사 편과 더불어 시편에 나타난 대표적인 창조시입니다. 어, 창조시라고 하는 것은 해와 달과 별과 산과 강과 바다 그리고 수많은 자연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높이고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러한 찬양시를 저와 여러분이 그저 읽을 때는 아, 시인이 하나님께서 만든 자연을 바라보고 그 자연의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구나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 근동의 시각에서 보면 창조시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신앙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대 근동의 모든 나라에서는 해와 달과 별 그리고 바람과 바다와 강이 모두 각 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창조시를 읽을 때에는 자신이 속한 모든 세계가 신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을 믿는 위대한 신앙인이 그것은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숭배하고 기도하고 의존하는 해와 달과 별과 바다와 강과 바람은 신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에 불과합니다라고, 우리가 그래서 예배하고 섬기고 붙들어야 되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놀라운 신앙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팔 편에서 다윗이 그와 같이 온 땅을 창조하고 다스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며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시편 팔 편의 시제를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입니다.
이 시제를 읽어보면 시편 팔 편은 그저 개인이 노래하는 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깃딧에 맞추어서 인도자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 것은 곧 연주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공동체로 모여서 연주자의 지휘에 맞춰서 함께 노래하는 제의적인 시다라는 것입니다. 곧 예배 때 저와 여러분이 찬양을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불렀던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럼 깃딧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수많은 자료를 찾아보아도 성경학자들도 이 깃딧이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두 종류로 크게 나뉘게 되는데, 이 깃딧은 리듬의 한 종류로서 깃딧이 블레셋의 가드와 굉장히 비슷한 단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가드에서 유행하던 또 불려지던 군대 행진곡과 같은 양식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리듬이 아니다, 이 깃딧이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 가드에서 사용되어지던 악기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 이 두 가지의 학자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우리가 깃딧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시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은 그저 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아니라 다윗이 노래를 지어서 모든 백성들이 온 땅을 창조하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완전한 하나님을 노래하도록 만든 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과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처음과 마지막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언약을 지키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호칭되는 명칭이 여호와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언약을 지키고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이시여, 당신의 영광이 온 땅에 이렇게 아름답고 충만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이름이 온 땅에 충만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아름다운 이유를 이 절에서부터 팔 절에 우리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아름다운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창조자 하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렇게 능력이 많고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인생을 창조하시고 그 인생에게 모든 것을 맡기시며 그 인생을 돌보고 인도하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고 영광스럽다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간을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도 이렇게 기록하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의 모든 것을 인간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스리고 통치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일 장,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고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러한 위협을 위임받았다라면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를 정확하게 깨닫고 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위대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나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주시고 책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노래가 시편 팔 편의 노래입니다. 오늘은 이 아침에 이 시편 팔 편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세 가지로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저와 여러분은 겸손하게 창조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붙잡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면서 동시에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 먼저 다윗은 주의 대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주의 대적이 누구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주의 영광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예배하지 않는 자들이 주의 대적입니다. 이들은 온 땅을 창조하고 다스리고 통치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자기들은 스스로 존재한다. 자기들의 힘과 뜻대로 이 세상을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의 대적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희한한 것은 온 땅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을 이 주의 대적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우상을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우상을 만듭니까? 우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경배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우상에게 받은 사랑에 너무 감격하고 우상이 나에게 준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스스로 존재한다, 자신의 소견에 맞는 대로 행동하는 이 주의 대적들이 우상을 만드는 이유는 자기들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숭배하는 것을 그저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으로 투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자들을 주의 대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주의 대적과 반대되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젖먹이들과 어린 아이들입니다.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의존적인 존재가 어린 아이들이고 젖먹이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젖먹이들과 어린 아이들, 스스로 설 수 없이 철저하게 의존된 존재인 사람들을 통하여서 권능으로 세우시고 원수들을 잠잠케 하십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의 오만함과 교만함을 완전히 깨뜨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하나님이시다라면 주의 대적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어린아이와 젖먹이와 같이 철저하게 의존적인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해야 되겠습니까? 결코 저와 여러분은 주의 대적이 되어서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나 혼자 사는 것처럼 나의 삶을 내 힘과 뜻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젖먹이들과 어린아이들과 같이 하나님만 붙잡는 삶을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의존적이어서 그분을 붙잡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이 아침에 스스로 잘난 척하며 교만하다 무너지는 안타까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붙잡는 인생 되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오늘 시편 팔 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적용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찾고 발견하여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일상의 삶 속에서 자신에게 함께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창조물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위대하게 이 땅을 창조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창조물들을 나에게 선물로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다윗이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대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인지를 그러한 자연을 바라보면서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가 입술로 고백하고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호흡할 수 있고 생명이 있고 가족이 있고 일할 수 있는 건강이 있다는 것, 때로는 내 몸이 연약하여 육체가 병들었다 하더라도 나의 호흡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다윗이 자신의 삶 속에서 눈을 들어 대자연을 바라보지 않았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나의 삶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눈으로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저 하루하루 바쁜 인생에 잘 먹고 잘 살아야지, 행복해야지라고 하는 것을 늘 쫓기는 마음으로 분주하게 살아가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감사와 사랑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주하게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저 나에게 주어지는 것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만족하면 다행이지만 내가 만족스러운 대가를 얻지 못했을 때는 늘 좌절하게 되고 불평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코로나로 인해서 지난 이 년 동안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이제는 대부분 이곳 달라스에서는 마치 코로나가 없는 것처럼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심리적으로 우리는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위축된 마음으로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쇼핑몰이나 여러 슈퍼마켓이나 식당을 가보면 사람들로 꽉꽉 들어찹니다. 그러나 건강과 안정의 문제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을 핑계하면서 오히려 그 아이들을 학교에는 내보내면서 그들의 영이 성장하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은 부모된 자들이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잡는 일에 소홀합니다. 그러면서도 무엇이 잘 되, 잘못되었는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 이것이 가장 안타까운 오늘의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걱정이 있습니까? 또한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내 마음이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가 아니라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똑똑해도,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바이러스 하나도 퇴치하지 못하는구나, 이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도 사람들이 두려움에 떠는구나 깨달았다면 진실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잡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나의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팔 편의 말씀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지난 이 년의 팬데믹 상황 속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 달입니다. 이제 몇 주 남지 않았습니다. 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돌아보면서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뒤에 달, 주의 달과 별들을 보오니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지난 이천이십일 년의 삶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찬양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다윗은 오늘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보다도 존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귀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의 시편을 읽어보면 비굴한 삶을 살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의 존재 가치, 자신의 정체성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기에 여러 가지 물질이나 명예를 탐하면서 그것을 갖지 못해 아둥바둥하지 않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만 붙잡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많이 높아지려고 애쓰고 노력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셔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방종하는 삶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삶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정체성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질입니까? 인맥입니까? 가족의 행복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사회적 지위입니까? 여러분의 여러분 됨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에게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나에게 생명 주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저와 여러분은 고귀하고 값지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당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썩어질 것, 없어질 것을 갖지 못해 미련하게 붙잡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욕심 부리지 않는 인생, 또한 책임감 있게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아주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참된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시편 팔 편의 말씀으로 세 가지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저와 여러분은 겸손하게 창조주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젖먹이처럼 하나님만 붙잡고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저와 여러분은 다윗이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고 찬양했듯이 지나온 나의 삶 속에 베풀어 주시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잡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창조주 하나님께만 나의 정체성의 근원을 두고 뿌리를 두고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살아가는, 또 욕심 부리지 않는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전혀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창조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풍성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 주옵소서. 베풀어 주신 사랑을 찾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나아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세상에서 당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시고 교통하시는 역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을 받고 누리며 감사하며 세상에서 당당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베다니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